안녕하세요. 오교구 싱글 진 목장 육현경입니다. 오늘 저는 지난 오월에 진행된 전교인 가정예배 프로젝트 때 저희 싱글 목장 안에서 드려졌던 조금은 색다른 가정예배를 소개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가족들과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가정예배에 대해 권면을 그동안 받아보지 않아서 가정예배에 대해 중요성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물론 가정예배를 드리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었지만 혼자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속한 싱글 목장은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여 혼자 사는 일 인 가구 또는 가족들과 살면서도 혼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지체들이 여럿입니다. 때문에 가정예배란 왠지 가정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단어인 것 같아서 저희들과는 관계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가정예배 프로젝트가 시작되고 안내책자에서 일 인 가정예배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게 된 한 목원이 일 인도 가능하다는데 우리도 가정예배를 드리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을 했고 다른 목원들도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혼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다짐만으로는 쉽지 않으니 한 달간 가정예배를 성공한 사람에게는 상품을 주기로 하는 챌린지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매주 한 번 요일과 시간을 정해 각자의 자리에서 혼자 가정예배를 드리고 자기 예배의 자리를 사진으로 찍어 목장 카톡방에 올리기로 한 것입니다. 이렇게 저희 싱글 목장의 일 인 가정예배 챌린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제 안에는 과연 우리가 혼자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 있었지만 이 마음은 바로 다음날 아침 첫 가정예배 인증사진이 올라오면서 사라졌습니다. 자신의 자리에서 혼자라도 예배를 드리겠노라 다짐한 지체들이 올려준 매일의 예배 사진들은 다음날 순서의 지체들에게 도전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마치 계주 경기에서 바통을 넘겨주듯 서로 힘을 주고받으며 오월 한 달간 싱글 목장 안에서 예배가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저도 혼자 가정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는 가족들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아직 가정예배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저희 가정에 제가 먼저 계속 가정예배를 드림으로 작지만 새로운 영적 흐름을 이어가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간의 챌린지 후 저희 목원들은 다음과 같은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배할 때와 달리 하나님과 일대일로 마주 앉아 있는 경험을 했다는 목원, 이 챌린지가 끝나도 계속해서 혼자라도 가정예배를 이어가겠다는 목원, 혼자 예배를 드리지만 목장 식구들 덕분에 가족과 함께 예배하는 것 같았다는 목원들의 소감을 들으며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던 각자의 일상 중 예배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쁘게 받으셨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예배 챌린지를 통해 제가 배운 것은 가정예배는 먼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혼자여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만나게 하신 목장 식구들과 함께라면 가정예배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됐고, 혼자여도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혼자의 예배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저와 우리 목장에 가정예배에 대한 마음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한 달간 함께 예배해 준 싱글 목장 식구들에게 감사합니다. 언젠가는 제 가족도, 그리고 싱글 목장 식구들을 통해 주께서 이루실 각자의 미래의 가정들에도 예배가 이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처럼 함께 예배할 가족이 없어서 가정예배를 망설이는 분이 계시다면 혼자라도 시작해 보심이 어떠실지요. 혼자인 것 같아도 예배드리는 그 시간이 혼자가 아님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